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One, two, three, come on!
자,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어, 바쁩니다. 바빠. 중개도 해야 되고, 식당도 운영을 해야 되고, <laughs> 아주 바빠요. 자, 한 이십여 년 동안, 어, 중개 업무, 부동산 중개만, 어, 진행을 했던 제가, 어, 거북섬, 시화호 주변, 그 다음에 보니타가를 활성화를 시켜보자, 상가 활성화를 시켜보자 하는 취지에서, 차원에서, 음, 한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진짜, 어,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힘든 일. 자, 부동산은, 어, 자가용, 사무실, 그 다음에, 어, 제 입만 있으면 되죠. 입만. 어, 그런데 가게, 상가 오픈이라는 게, 특히 요식업이라는 게 준비할 게 너무 많다는 것을, 어, 새삼 알게 됐습니다. 계속 전화가 옵니다. 계속 전화와. 어, 하다 못해, 어, 정수기, 그 다음에 카드, 뭐, 어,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전화들이 오는데, 어, 진짜 준비해야 돼, 준비해야 될 게, 어, 진짜 한두 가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어제 임시로 한 일주일 정도는 저희가, 어, 가오픈이죠, 가오픈. 어, 좀, 뭐, 익숙하지가 않으니까요. 어, <laughs> 많이 미흡합니다. 많이 미흡해. 뭘 준비를 해야 될지, 어, 이렇게 한 방에, 어, 오랫동안 했던 분들은 한 방에 짜자자작 준비해가지고 딱 갖다 줄 텐데, 야, 오프너 달라, 수저 달라, 젓가락 달라, 물 달라, 냅킨 달라, 어, 그럴 때마다 가니까 어제 한 이십 킬로그램는 달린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야, 이거 살 빼려고, 음, 부단히 노력을 했는데, 이거 한 한 달만 하면 살이 쏙 빠질 것 같은, 어, 그런 느낌도 들어요. 정신이 없으니까 배도 안 고, 안 고픈 것 같아요. 배도, 어, 허기지지도 않고, 음. 막 이거 완전히 어리버리합니다. 어리버리해. <laughs> 예. 자, 아무튼 뭐 어제 또, 어, 뭐 저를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 와서 이용을 하고 가시고 그랬는데 좀 미안한, 어, 감이 좀 많습니다. 미안한 마음이, 어, 완벽하게 준비를, 어, 못한, 음, 못한 그런 상태에서 초대를 해가지고, 어, 많이 미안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어, 어, 몇 가지를 먹었는데 계산이 빠졌다 하면서 다시 돌아오신 분도 계셨어요. 어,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뭐 어리둥절합니다. 뭘 입력을 막 해야 되는데 이게, 어, 좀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정신이 <laughs> 하나도 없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도 좀 많이 구해야 되는데 특히 거북섬 쪽이 사람 구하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사람 구하기가. 최저임금이 얼마다 이 차원이 아니라, 어, 사람 자체를 구하느냐 마냐, 어, 이 차원이기 때문에 참 힘든 것 같습니다. 거북섬 쪽에서 요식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어, 뭐 드시러 가면, 어, 저도 그 음식 먹으러 가가지고 야 맛이 있네 없네 막 이렇게 했는데 먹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어, 감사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음식 먹으러 가면 반드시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하면서 나와야 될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들이, 어, 모든 일들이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어, 지구가 돌아가죠. 어, 지구가 돌아갑니다. 음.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소중하고, 어, 그 일 하나하나가 쉬운 일이 없는 것 같다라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창업이죠. 요식업 창업. 어, 이 업무를 하면서 참 많은 것을, 어, 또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업무만 계속 했다 그러면, 아, 세상이 좀 순탄하구나. 어, 세상 만만하네. 어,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건데, 이번에 가게 오픈을 준비하면서, 야, 세상 만만하지 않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한번, 어, 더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참 고민이 많습니다. 고민이, 어, 생각을 더 많이 해야 되고, 빨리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편안하게, 어, 이렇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고민을 조금 더, 어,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토요일, 음, 칠월 달은 버스킹 행사를 보니타가에서 하죠. 보니타가 저희 가게 앞에서 진행을 합니다. 어, 그런데 오늘 비가 안 와야 되는데, 어, 다음 주 월요일까지 비가 온다고 하는데 오늘 버스킹 행사를 진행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보니타가는 어제, 어, 어제 파라루프, 어, infinite pool, kids pool, 어, 그리고, 어, 삼 층에 있는 트릭아트, 어, 이렇게 오픈을 했죠. 어, 오픈을 했습니다. 비가 계속 와가지고, 어, 찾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또 주중에는 뭐 애들을 데리고 와야 되는데 물놀이를 하니까요. 아직 방학이 아니기 때문에 주중에는 많이 올 수가 없죠. 아마 오늘, 내일, 음, 주말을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제 인피니트 풀 같은 경우는 온수풀입니다. 온수풀 물을 데워놨기 때문에 따뜻합니다. 위에서는 막 폭우가 쏟아지고 이래도 물속에 들어가면 아주 따뜻합니다. 어, 제, 그 어제, 그제, 어, 그제 제가 어, 인피니트 풀 이용을 해봤죠. 근데 물이 따뜻하기 때문에 위에서 뭔 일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비가 쏟아지고 뭐 해도 그냥 물속으로, 어, 이렇게 이제 수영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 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날씨가 뭐 더운 날보다 오히려 비가 오는 날이 더 낫습니다. 어, 아이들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온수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오면 아주 좋습니다. 물놀이 하는 것도 좋고, 특히 삼 층에 있는 트릭아트, 그거 보고 깜짝 놀라죠. 깜짝 놀랍니다. 사진을 찍으면, 어, 물고기 입 속에 들어가 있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이 들죠. 음. 자, 아무튼, 어, 토요일, 일요일을 이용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 특히 어린아이를 데리고 있는, 어, 부모들은 보니타가 인피니트 풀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일은 특히 또 뭐 연예인들 팬 사인회가 있다라고 합니다. 일요일 날 세 시에, 어, 팬 사인회가 있으니까, 어, 파라루프도 이용을 해 보시고 연예인 얼굴도 한번 보시고, 어, 여배우가 온다라고 하니까, 어, 그 연예인 얼굴도 한번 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거북섬이, 거북섬이, 어, 티비에, 어, 자주 나올 것 같습니다. 자주 나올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보니타가 이제 그, 어, 파라다이브 삼십오, 삼십오 미터 깊이의 프리다이빙, 어, 그 파라다이브 삼십오가 오픈을 할 경우에는, 어, 여러 연예인들 또, 어, 전문 다이버들, 어, 이런 분들이 와가지고, 어, 수영을 하고 막 이런 모습들이 티비를 통해서, 티비를 통해서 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다음 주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 동안, 어, 경인방송 주관 하에 축제를 하죠. 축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부터 다음 주말까지 거북섬은 축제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자, 아무튼, 음, 시흥시에서는 이쪽 관광 쪽에, 어, 관광 쪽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이 거북섬뿐만 아니라 뭐 은계지구도 있고, 뭐 물왕저수지도 있고, 어, 다양한 곳이, 어, 많이 있죠. 근데 안산 같은 경우는 이 관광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매일같이 뭐 대부도를 활성화를 시키겠다 그러는데 이십 년 전이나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대부도는 똑같은 것 같아요. 어, 뭐 이거 뭐 선거만 나오면 대부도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그런데 맨날 똑같습니다. 어, 대부도가 엄청난 자산인데 안산에서는 왜, 왜 이리 이렇게 더딘지 모르겠어요. 어, 근데 시흥시에서는 진짜, 어, 특별 그, 그 피에프팀도 구성이 돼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관광 쪽에 많이, 어, 집중해서 이렇게 신경을 쓰는 거 보니까 시흥이 좀 더 앞서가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뭐, 어, 세계 최대 규모, 음, 인공 서핑장도 가지고 있고, 뭐, 미오코스타 파도풀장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어, 또 마리나항도 가지고 있고, 아쿠아펜랜드, 어, 아쿠아펜랜드에, 어, 관상어, 어, 관상어 테마가 있는, 어, 아쿠아펜랜드도 가지고 있고, 뭐 해양광물, 해양박물관, 뭐 다양한, 어, 관광 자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시흥시에서 가지고 있는, 관광 자원 중에 가장 핫한 현장이 거북섬이죠. 어, 거북섬입니다. 주말에, 어, 많이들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어, 제가 그 촬영을 조만간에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어, 시행사 쪽하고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시행사 쪽하고 협의를 하고 있는데 또, 어, 운영사, 어, 운영을 위탁을 줬죠. 어, 그래서 운영사하고도 또 협의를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촬영을 못하고 있는데, 푸르지오 시티, 어, 푸르지오 시티가 칠월 일일부터 어, 호텔이죠. 생활형 숙박시설인데 운영을 시작을 했는데, 어, 규모가 워낙 크고 그러다 보니까, 어, 많은 시설들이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시설들을, 어, 그것을 빨리, 어, 여러분들한테 홍보를 해주기 위해서 시행사하고 빨리 협의를 해가지고, 어, 그쪽하고, 그 다음에 뭐 마리나베이 백일, 선셋 백일, 어, 거북섬 등딱지 쪽 소식을, 어, 전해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다행히도 사십 층 반얀트리 호텔 부지, 어, 예전에 반얀트리 호텔 부지라고 했던 부지요. 에, 그 부지가 주인을 찾았다는, 음, 그런 소식이 있어서 천만 다행입니다. 천만 다행이에요. 그 사십 층 반얀트리 호텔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잘 되면 옆에 또 사십 층, 어, 호텔 부지를 매입을 해볼까 한다라고 하니까, 음, 거북섬의 상징이죠. 거북섬의 상징입니다. 그쪽이 지금, 어, 푸르지오 시티만 들어서도 포토존이 돼버리죠. 어, 그런데 옆에 사십 층, 사십오 층 호텔이 들어선다 그러면, 어, 완전히 느낌이 다르죠. 완전히 느낌이 다릅니다. 다릅니다. 그래서 꼭 들어와야 됩니다. 꼭 들어와. 그거 하고, 어, 저기 대관람차는 꼭 들어와야 되는, 어, 그런 거죠. 자, 아무튼, 어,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비가 와가지고 있다. 어, 오늘 내일 이거 오후에는 비가 안 와야 되는데요. 비가 안 와야지 많은 사람들이 또 거북섬을 찾아가지고 버스킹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야시장, 뭐, 어, 금요일이면 뭐, 자, 어, 영화 감, 영화 감상, 어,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그러는데 비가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다음 주 월요일까지 비가 온 다음에는, 어, 무더위가 시작되겠죠. 어, 무더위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무튼, 어, 우리 모두 힘을 합쳐가지고, 힘을 합쳐가지고, 어, 거북섬을 좀 살려, 어, 살려보도록 했으면, 어, 좋겠습니다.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